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에게 정말 유용한 정보를 드리려고 해요. 바로 청소년증인데요. 학생증이 없어서 불편한 순간들 다들 겪어본 적 있죠? 영화관에서 나이 확인할 때, 카페에서 이벤트 참여할 때, 학생 맞아요? 라고 물었던 그 순간들, 이제 청소년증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된답니다. 자, 지금 저는 주민센터에 왔어요. 청소년증을 신청하려면 간단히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와 사진을 준비해 오면 되는데요. 신청은 부모님 없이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이제 청소년증이 뭔지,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한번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청소년증은 만 구 세부터 십팔 세까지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청소년 공식 신분증이에요. 이 증명서 하나로 여러분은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영화관에서 나이 확인할 때나 박물관 입장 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금융기관에서 본인 인증도 가능하죠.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가까운 주민센터에 오셔서 신청서를 작성하면 돼요. 필요한 서류는 본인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와 여권 사진 같은 증명사진 한 장만 있으면 끝! 신청 후 약 이 주 후에 청소년증을 받을 수 있답니다. 정말 쉽죠? 청소년증 제작에 관련돼서 주민센터 직원분께 간단한 질문도 드렸습니다. 제가 드린 질문은 청소년들이 보통 청소년증을 신청한 다음 어디에 많이 활용을 할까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직원분께서는 보통 영화 관람 할인을 받거나 아니면 공연 할인 혹은 청소년 전용 요금제 등을 이용을 할 때 쉽게 할인을 받기 위해서 발급을 받고 또 많이들 발급을 받으러 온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이처럼 청소년증으로 생각보다 정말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청소년증 하나면은 나를 증명하고 더 많은 기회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게 청소년증 신청을 마친다면은 이제 제 이름으로 된 청소년증이 제 손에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도 청소년증으로 더 많은 혜택을 받고 나를 증명하는 좋은 기회를 가져보세요. 지금 바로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서 청소년증을 신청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소년증, 나를 증명하는 중요한 카드가 될 거예요. 청소년증 신청 방법은 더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성가족부.